네, 안녕하세요. 댕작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우리가 repeater 기능을 이용해서 체인을 만들었잖아요. 이번에는 repeater의 다른 기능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캐릭터들을 이용해서 한번 기능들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object를 하나 선택을 하신 다음에 왼쪽 상단에서 씬 항목으로 가신 다음에 Add를 눌러서 repeater의 빨간색 아이콘으로 Array와 Curve, Radial, Mirror가 있는데 Array를 먼저 눌러볼게요. Array를 누르게 되면 상단에 편집 tool이 나타나게 되었고요. 기본적으로 object가 한 개 복사가 되었는데 아직까지는 어떤 작업에 필요한 기능인지는 아직은 딱히 눈에 띄는 어, 상황은 아닙니다. Count X, 그 다음에 size X, count Y, count Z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아이콘들이 있는데 어, count X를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조금 전에 있던 이 두 object 사이에 여섯 개를 만들어주는 이제 그런 기능이고요. 이 size X는 이 object 사이에 간격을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는 굉장히 좁았기 때문에 좁은 간격 안에 여섯 개의 object를 만들어야 되는 설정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겹쳐 있게 되는데, 여기서 size X를 늘려주게 되면 아주 균일한 어, 간격으로 이렇게 딱딱딱딱 object를 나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count X는 X 값으로 여섯 개를 나열하겠다. 여섯 개를 나열하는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늘어나는 게 아니고 size X의 범위만큼 그 안에서 이렇게 개수를 늘려주는 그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순차적으로 쌓여가는 개념이 아니고 maximum의 위치를 size X로 지정한 다음에 그 다음에 count X가 그 안에 어, 개수를 채워주는 그런 개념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반대로 이제 count Y는 말 그대로 높이 값으로 이렇게 쌓여가게 되겠죠. 지금 count Y가 네 개가 됐기 때문에 Y축으로 네 개가 만들어지게 되었고요. size Y가 수치가 이만큼의 어, 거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만큼 여기서도 size Y의 거리를 넓혀주게 되면 이렇게 어, 자연스럽게 빼곡하게 채워줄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count Z는 말 그대로 이 깊이값을 표현해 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size Z도 이렇게 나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균일한 간격으로 object들을 이렇게 배치를 할 일이 있을 경우에 하나씩 복사를 해서 그룹으로 맞춰준 다음에 그걸 다시 한번 또 복사해야 되는 굉장히 번거로운 그런 작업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몇 번의 수치만 넣어 놓게 되면은 굉장히 쉽게 컨트롤할 수가 있게 되는 이제 그런 개념이고요. 자, 여기에서 Array를 다시 눌러주게 되면은 여기에서 Array, Curve, Mirror, Radial 수치로 바로바로 바꿔줄 수가 있어요.
다시 이제 array를 눌러주게 되면은 조금 전에 입력했던 수치가 그대로 남아있게 되고요. 다시 눌러서 어, 비활성화한 다음에 커브를 눌러주게 되면은 다시 처음부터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커브에 대한 내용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전 강좌에서 체인을 만들어서 이렇게 작업을 했던 영상을 이제 한번 볼 수가 있었고요. 여기서 한 가지만 더 덧붙이자면 close가 있어요. 라인이 이렇게 라인으로만 이어져 있고 연결되어 있지 않은데 이거를 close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하나의 라인으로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팔찌라든지 목걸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표현하기도 되게 어, 굉장히 수월하겠죠. 자, 다시 커브를 눌러서 원래대로 돌아간 다음에 이번에는 mirror를 눌러볼게요. mirror는 지금 보시면 X가 활성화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X를 기준으로 object가 복사가 되어 가지고 서로 이제 엉켜 있어요. 지금은 X와 Z 이 두 가지의 그래프를 활성화시켰기 때문에 이렇게 활성화되어 있는 축에 맞춰서 object를 여러 개를 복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대칭 기준으로 object를 복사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거든요. 자, 다시 Z를 꺼볼게요. Y를 꺼서 X만 켜놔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아이콘이 있죠. 아이콘을 기준으로 두 개가 어, mirror가 된 거죠. mirror가 되었고, 다시 여기서 Y 높이값 기준으로 object가 뒤집어져서 복사가 되죠. 이제 데칼코마니처럼 돼야 되니까. 그 다음에 Z 값을 활성화시키게 되면은 깊이 값으로 다시 한번 어, 복사가 되기 때문에 이 네 면을 동시에 object를 네 방향으로 복사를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기능인데, 이거는 조금 저는 좀 애매한 것 같아서 얼마나 다, 자주 쓰일 수 있을지는 어, 상황에 따라 달라질 것 같고요. 자, 이번에는 radial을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Radial은 말 그대로 이 축에 radial Y 값에 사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Y축을 기준으로 네 개가 카피가 되었고요. 카운트를 눌러주게 되면 Y축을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동그랗게 패턴을 복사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그 다음에 radial X를 하게 되면 X축으로 돌려주게 되고 Z축은 다시 Z축으로 돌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뭐 K개 데칼코마니가 균일하게 배치가 되어 있다든지 이제 그런 작업을 할 때 이용할 것 같고요. 이제 마찬가지로 gizmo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위치들을 조금 조절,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새로 생긴 리피터의 기능들을 한번 알아보게 되었는데요. 이런 리피터 기능을 사용하실 때 주의해야 될 점들은 이 오브젝트 각각의 폴리곤이 지금은 굉장히 많거든요. 지금 굉장히 빼곡하게 보이죠. 폴리곤을 최적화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 기능을 무작정 사용을 해서 모델링 개수를 늘려주게 된다면 어, 기기에 좀 과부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작업을 하기 전에는 모델링의 폴리곤을 최적화할 필요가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만 좀 고려하시면서 작업을 하시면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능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커브 기능하고 array 기능을 좀 많이 사용할 것 같고요. 이제 여러분이 사용하시려는 방법에 맞춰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댕작가였고요. 다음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